이거는 로그도 아니고 분수도 아니고 그냥 지구상에서 허용되지 않는 풀이니까. 이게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런 실수를 하는데 무슨 실수를 그러니까 하냐면 잘 들어봐 너. 그러니까 개념을 내가 알고 있어. 근데 개념을 알고 있는데 어떤 문제를 푸는데 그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떤 이제 벽을 만난 거야. 어, 벽을 만났어. 도저히 이, 어, 잘 왔거든? 그러니까 개념 공부하고 문제 푸는 과정에서 착착착 잘 오다가 처음으로 벽을 만난 거야. 이 벽을 넘어야 되는데, 이 벽을 넘어가야 되는데 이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까지 너가 해온 개념을 무시해. 그러니까 넘는 거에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냥 개념을 무시하고 새로운 개념을 창조해가지고서 문제를 풀라 그러는 경향이 있어. 새로운 개념을 창조해가지고. 이게 지금 말이야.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그래. 그렇게 풀 수 있어. 어, 이렇게 풀어도 돼. 근데 말이야. 지금 이거 봐라. 이거는 말이야. 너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창조했는데 로그 개념을 창조한 게 아니라 분수의 개념을 창조했어. 봐봐. 지금 로그 에이비씨에이, 로그 에이비씨비인데 그거 더하기 있다 그래가지고 로그 에이비씨에 에이비 했단 말이야. 야, 근데 그러면은 칠분의 삼 더하기 팔분의 오는 십오분의 팔인 거 아니잖아. 아니? 이건 뭔 소리냐면은, 아니 지금 분모가 달라. 분모가 달라. 분모가 달라. 근데 분모가 다른데 통분을 하지 않고 그냥 얘를 로그라는 이름 아래 그냥 더해버린 거야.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하면은 이건 뭐 말할 거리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실수를 하면 안 돼. 어, 너 말고도 되게 많은 학생들이 실수를 하는 대목이다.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려고 할 때 자꾸 이 넘어가는 거에만 초점을 두지 말고 넘어가기 전에 원칙, 그 원칙이 뭐야? 너가 알고 있는 그 개념, 그 개념을 먼저 신경을 쓰고 거기서부터 넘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강제로 막 넘어가려고 하면서 뭔가 새로운 풀이를 만들어내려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그럼 그냥 한번 짚고 넘어가자. 밑이 어떨까? 밑이 같을 때만 두 개를 더할 수 있다. 밑이 같을 때만 이걸 뺐을 때 둘을 나눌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 이런 이런 분수 있어? 없어? 없어. 이때는 분수는 분수끼리만의 뭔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혹여나 내가 이렇게 식을 써서 뭔가 불안불안한 게 뭐냐면 여기서 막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그러면은 안 된다. 뭔가 또 새로운 공식을 만들어내 가지고 가령 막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거를 막 맘대로 로그 오의 일이다. 왜? 이거 십은 이 곱하기 오니까 약분 약분 해가지고 로그 오분의 일이다. 이런 식의 풀이를 해도 안 된다. 이거는 로그도 아니고 분수도 아니고 그냥 너 맘대로 완전 새로운 개념을 창조해낸 거기 때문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건 지구상에서, 이거는 건 지구상에서 허용되지 않는 풀이니까 이렇게 풀어도 돼요 라는 질문 자체를 할 이유가 없다. 안 되는 거니까. 개념상으로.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다른 부분에서는 하면 안 돼. 다른 부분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대목인데 미연에 끊어야 돼. 어. 이거는 아예 그러니까 질문 자체를 하기 전에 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풀이를 뭔가 상상해 놓고서 밀어붙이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검토해 보는 게 중요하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말이야.